조금 보여요.
조금 보여요?
이렇게. 예.
그럼 왼쪽은 아주 안 보이는 거야?
예. 아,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 가리고 이러고 보면은 선생님 얼굴이 시커먼 이렇게 보이고 안 보여요.
제 얼굴이 시꺼매.
예.
어머니 제대로 본 거야. 내 얼굴 시꺼먼 거 맞아.
그 피가, 피가 가려서 그런다 그러대요.
피가 가려서, 피가 터져서.
피, 피가 터져서 눈에서. 예.
그러면 그거 딱 튀겨가지고 다 볼 수 있게끔 해줄까? 저거 읽을 수 있어요? 없어요? 글도 못 읽는구만. 저 글씨도 안 보였구만 보니까. 저 안 보여요? 자, 이분이 글을 못 읽고 있어요? 안 보이는 거예요?
안 보이는.
안 보이는 거죠? 자, 이분은 팔 학년 팔 반이죠? 자, 보이게 할까 말까?
네.
보이게 해볼게요. 자, 보이게 하는 위치 가르쳐 드릴게요. 위치 정확하게 가르쳐 드릴게요. 이분 눈을 보이게 할 때는요, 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을 손 봅니다. 어디 어디요? 다시 한번 어디 어디?
두 번째.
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 손을 보는 거야. 그리고 여기 밑에다 딱 손을 봐주는 거야. 여기다가 동그란 거를 팽이를 붙여놓고 여기다가 네모난 걸 딱딱 붙여주게 되면 이분이 저거 글씨를 읽어요. 자, 이분은 지금 왼쪽 눈은 아예 안 보이는 거죠?
네.
제가 왼쪽 눈을 틀게. 자, 어머니 양말 신어봐요. 눈은 지금 아예 눈이 보여요, 안 보여요? 한쪽 눈은 아예 안 보이죠?
네.
자, 근데 그게 그걸 방치할 게 아니라 그걸 뚫어주면 되거든. 이게 지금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? 뚜레뽕 역할을 하는 거야. 집에 싱크대 막혀본 적 있어요, 없어요? 있죠? 싱크대 막힌 거 가만히 두면 어떻게 돼? 하수구가 역류해가지고 냄새가 냄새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, 모르시겠어요? 자, 하수구 막힌 건 뚫어주면서 왜 내 몸에 막힌 데는 왜 방치를 해? 하수구 막힌 게 중요한 거야? 내 몸 막힌 게 중요한 거야? 내 몸 막힌 게 중요한 거야. 자, 막혀있는 거 뭐 해주면 돼요? 뚫어주면 되잖아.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?
네.
진짜 아시겠어요?
네.
지금 제가 어디 손 보고 있지? 눈 손 보고 있어요. 무슨 발을 손 봐.
눈.
다시 어디 손 보고 있다고? 눈을 손 보는 거야.
그 발가락에 넓적한 거 붙였어요. 동그랗게.
예, 발가락은, 발가락에는 넓적한 거. 예, 발바닥에는 동그란 거. 다시 발가락에는 발가락에는 이 아가씨.
넓적한 거.
자, 발바닥에는 동그란 거. 어머니 양말 신어봐요.
문영국 선생님 또 방문을 환영합니다.
이야.
이분은 안 보이는 걸 보이게 한 거야. 안 보이는 걸 보이게 했는데 지금 안 보여 가고 있는 상태면 어떻게 해야 돼? 관리하면은 절대로 나빠지지 않아요.
보인다.
안경 벗고 싶으세요? 지금 한 것처럼 하세요. 내가 안경 벗고 사, 살고 싶어. 어? 지금 한 것처럼 하시면 돼. 먼저 오 번 자리 아, 어딘지 알아요 몰라요? 발등에 오 번 기억나시죠?
네.
제가 이 어머니 손 볼 때 발등 손 봤지? 손등 육 번 손 봤지? 그 다음에 어디에다가 발가락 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하고 밑에다 딱 붙였더니 갑자기 어머니가 저걸 보기 시작합니다.